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작은 물건을 넣을 수 있는 색종이 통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으로 만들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색종이 돌려서 위아래의 방향을 바꿔줄게요. 아래쪽이 이렇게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 가운데 선이 생기도록 다시 한번 반으로 접어줍니다. 한번 펼쳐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접은 색종이 들어주세요. 가운데에 겹쳐진 부분을 이렇게 위아래로 벌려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왼쪽의 모서리가 가운데서 서로 만나도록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대로 아래쪽으로 눌러내립니다. 위아래의 방향을 바꿔줄게요. 위쪽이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 오른쪽 색종이의 모서리가 가운데 접은 선에 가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왼쪽의 모서리가 가운데 접은 선에 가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오른쪽의 색종이 모서리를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이때 뒤쪽으로 보이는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면 훨씬 더 예쁜 모양 나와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위쪽에 색종이 한 장을 모서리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친 후 세모 모양에 풀칠하고 원래대로 접어 붙여주세요. 나머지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 뒤집어주세요. 위쪽에 색종이 한 장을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펼친 후 위쪽 세모 부분에 풀칠하고 다시 원래대로 접어 붙여줄게요. 오른쪽에 색종이 한 장 왼쪽으로 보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 왼쪽으로 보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위쪽에 있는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치고 풀칠한 후 다시 원래대로 접어줄게요. 뒤집어주세요. 위쪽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친 후 위쪽에 풀칠하고 다시 원래대로 접어 붙여줍니다. 아래쪽 모서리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은 선이 생기도록 아래쪽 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색종이 들고 안쪽 부분을 이렇게 완전히 통 모양으로 펼쳐줍니다. 아래쪽에 접혀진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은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짠! 완성입니다.